안녕하세요. 시민행동네트워크 법이슈의 김국장입니다. 검찰이 이재명 지사 사건의 1심 판결에 불복해 드디어 항소를 결정했습니다. 이번 항소 결정에 관련된 이야기에는 법원이, 즉 최창호 판사가 이 사건에 관련된 사실을 오인하고 있고 법리를 오인하고 있다라고 설명하면서 이 사건을 2심으로 끌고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내용을 보자 보니까 참 어이도 없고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판사에게 법리를 오해했다. 오해할 수도 있고 실수할 수도 있겠죠. 근데 판결문 어디를 읽어봐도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 제대로 한 판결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 가지 범위의 사건들이 있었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들은 이재명 지사의 이 네 가지 혐의 각각을 갖다가 하나하나 분석해 나가면서 그 분석 속에서 무엇이 잘못됐고 무엇이 검찰의 기소가 이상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었지만 정확한 법원의 판결문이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인터넷에 돌아다니고 있는 판결문들은 그냥 속기록에 의한 내용들을 갖다가 적어서 갖고 온 내용이고 앞뒤 빠져있는 내용도 상당수 있는데다가 법률 용어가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해설을 해드리기에는 많이 부족할 것 같아서 정상적인 판결문이 나오기까지는 제가 기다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20일 내에 검찰이 항소 이유서를 제출할 것이니 그 항소 이유서를 보면서 검찰의 항소 이유가 얼마나 어이없고 이유 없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제 간단하게 법에 관련된 이재명 지사의 혐의에 관련된 이야기들은 과거에도 몇 번 했지만 잠깐 짚고 넘어가면서 이 검찰의 논리 중에 좀 말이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지금 화면에 보시는 내용을 보고 있으면 친형 강제 입원건, 대장동 개발사업건, 그 다음에 검사 사칭건에 관련돼서 나옵니다. 대장동건하고 검사 사칭건에 대해서는 당연히 무죄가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상 이게 말장난이었죠. 말장난에 빠져서 말 한마디 실수한 걸 가지고 침소봉대해서 사건을 만든 겁니다. 자, 그럼 그렇다면 정말 중요한 사건은 친형 강제 입원건입니다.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와 공직선거법 위반죄가 몰려있는데, 공직선거법 위반죄에 몰리게 된 내용은 당시에 김영환 후보가 형님을 강제 입원시키려고 하셨죠라는 물음에 대해서, 그의 물음에 대해서 이재명 지사가 그런 적 없습니다라고 말했던 일이 허위사실 공표다라고 걸고 넘어진 겁니다.
자, 다시 돌아가 봅시다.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라는 거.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라는 것은 형법 123조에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123조에 구성되어 있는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상당히 증명하기가 어려운 건입니다. 현재 여러 사건들이 벌어지고 있고 최근 들어서 박근혜, 이명박 정부 관련해서 정치적 사건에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들이 많이 물려 있습니다. 이 사건들에 대해서 개별 사건에 대해서는 어떤 사건은 실형이 나왔고요. 어떤 사건은 무죄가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 무죄가 훨씬 많은 사건이었고요. 그렇다고 해야 이제 법원이 무죄를 판결한 게 이명박 박근혜 정권에 대한 굴복이냐 이런 거 아닙니다. 법리 구성이 그렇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재명 지사에 관련돼서도 이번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에 대해서도 법원이 해석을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는 일반적으로 어떤 내용이 있어야 되느냐? 일반적인 자기 권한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기 권한이 있는 하에서 그 일을 벌림에 있어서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했을 때, 그럴 때 성립하는 범죄입니다. 하지만 의무 없는 일이라고 할 수 있을지 없을지도 따져봐야 할 것이고, 권한에 대해서도 또 따져봐야 할 일입니다. 구정신보건법 25조, 당시 2012년경에 유효했던 법으로서의 구정신보건법 25조에 따르면 시장군수구청장은 강제 입원을 위한 그 2주간의 진단을 시킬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그 권한에 대해서 그 권한을 정상적으로 행사하기 위해서 보건소장도 부르고 회의도 하고 내용도 맞춰 나갔던 겁니다. 근데 그런 행위들이 직권남용이다라고 얘기를 검찰은 주장하는 것이고, 이재명 지사는 정당한 법률의 집행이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재명 지사는 법률가였고 그로 인해서 무작정 한 것이 아니라 법률에 따라서 하려고 했던 겁니다. 단지 그 대상이 인척, 형인, 가족인 이재선이라는 사람이었을 차이일 뿐입니다. 자, 이에 대해서 법리 구성을 잘못했다라고 이야기하는 이민석 변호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민석 변호사. 이재명 지사가 민변 활동할 때 같이 했던 분이라고 합니다. 근데 어떤 사건이었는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두 분 사이가 많이 틀어졌다라고 얘기를 하고, 이분이 지난번 김부선 건에 관련해서도 김부선에 유리한 정황을 인터넷에 공개하기도 했었습니다. 그에 대한 더 자세한 이야기는 하지 않을 것이고, 그 사실만을 저는 그냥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분이 주장하셨던 내용에 대해서 한번 들어가 보죠.
이민석 변호사. 자, 이민석 변호사가 뭐라고 했느냐? 직권남용, 이재명이 직권남용이 아니라면 구은수는 무죄다. 구은수라고 있습니다. 이제 알려드릴게요. 자, 이재명 경기지사가 친역 강제 입원 등의 혐의에 대해 1심에서 무죄 선고를 받자 이 지사에 대한 유죄 판결을 해달라는 청와대 청원 등이 등장하는 등 이 지사와 관련된 논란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건에 관련해서 이제 이민석 변호사는 이재명 경기지사와 관련한 1심 판결을 무죄로 선고된 것은 검찰이 법리 구성의 핀트를 잘못 맞췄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예, 저도 이 말에 대해서는 동의합니다. 핀트를 잘못 구성했다. 예. 이 변호사는 검찰이 1심에서 제대로 맥락을 못 잡았다며, 이 변호사는 검찰이 1심에서 제대로 맥락을 못 잡았다며, 검찰은 대면 진단 없이 진단 및 보호 신청한 게 한 것이 직권남용이라고 주장했지만 법률적으로 대면 진단을 필수가 아니다. 그러다 보니 검찰의 논리가 무너진 것이다 라고 지적했다. 그렇죠. 그런데 이분이 이렇게 주장한 것들 중에 좀 이상한 게 이 얘기입니다. 정신보건법에 의하면 전문의가 진단 보호를 시장에게 신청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다며, 그런데 이 사건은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 자신의 휘하에 있는 사람에게 시켜서 전문의로부터 진단 및 보호 신청서를 받아온 것이라고 재차 강조를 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자, 구정신보건법을 보다 보면 그 앞부분이 비어있는 내용이 있었죠. 그 전문의거나 정신보건 요원이 발견했을 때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발견했을 때. 이게 좀 문제가 있는 거죠. 법률상 해석의 여지가 있고 그 앞에 비어있는 공간에 대해서는 합리적 법률 해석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에 대해서 이걸 갖다 이런 식으로 설명한다는 것 자체도 법률가로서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다음 얘기가 좀 더 이상했습니다. 경찰서장의 친형이 범죄자라고 했을 때 그 경찰서장이 부하 경찰관에게 내 형이 나쁜 놈이니 수사를 해봐라고 하면 그게 직권남용이 되지 않을까요? 직권남용이 되겠습니까? 이건 직권남용이 아닙니다. 이건 인지사건입니다. 인지사건. 인지수사의 필요성에 있어서 인지수사를 하라고 얘기한 것이 어찌 직권남용이 되겠습니까? 경찰은 사건이 돼서 알게 되면 수사할 수 있습니다. 검찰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지사건을 수사하는 것이 어떻게 직권남용일까요? 이걸 직권남용이라고 얘기를 하면 수사할 수 있는 사항이 얼마나 줄어들겠습니까? 이 이야기에 대해서 기자가 이렇게 적었다라고 했으면 이 기자가 옮겨 적는 과정에서 실수가 있었던지 아니면 이민석 이 변호사의 법리오해가 있든지 그럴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제가 보기에. 이 사례를 든 것은 좀 잘못됐다고 생각하고요. 그 밑에 있는 사례를 보겠습니다.
1조 원대 사기 사건을 이용한 IDS홀딩스, 이 사건이 구은수가 나옵니다. 이제 구은수, 당시 서울경찰청이었던 구은수에게 그 IDS홀딩스 대표 김성훈이 부탁을 해서 영등포경찰서장한테 배당되도록, 영등포경찰서의 특정 경찰에게 배당되도록 청탁한 건입니다. 청탁. 이 건하고 이 건, 그 앞에서 이야기했던 건하고 같습니까? 내용이? 전혀 다르죠. 앞서 이야기했던 거는 인지사건을 수사할 수 있는 내용이고, 이거는 특정하게 위력이 발휘돼서 자기 권한 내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남용을 해서 일반적인 자동 배당이 되어야 될 일을 갖다가 특정한 사람에게 배당을 시키도록 한 거 아닙니까? 이게 직권남용이라는 얘기. 이건 당연히 직권남용이지요. 어찌 위에 있는 내용과 위 내용이 같다고 얘기를 하겠습니까? 본인 자체가 법리를 해석을 잘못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저는. 자, 그리고 다음 건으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다음 이야기로 가서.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관련돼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이민석 씨 얘기도 있지만, 이 얘기로 가야 되겠네요. 자, 안태근 씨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안태근 씨. 안태근. 이분, 서변호사 있죠? 요즘 미투 때문에 유명하신. 서변호사 사건 관련해서 이 서변호사를 갖다가 어디로 보낸 분입니까? 저기 지방으로 보내신 분이죠. 지방으로. 이건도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라고 얘기하는 게, 딴 데로 보냈다는 겁니다. 서울 지역에서 근무하고 있고 여성으로서 뭐 지켜야 되는 그 자리가 있었는데 그 자리에다가 보내지 않고 인사 트러블이 생긴 문제에 대해서 자신은 그 서검사를 갖다가 지방으로 좌천시켰다. 좌천인지 아닌지부터 따지기 시작해서 뭐 쭉 들어가 봐야 될 내용이지만 결론이 나온 게 그러한 행위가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다라고 한 겁니다. 하지만 우병우 건에 대해서는 무죄로 본 거고요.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가 다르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면 자, 다시 돌아와 봅시다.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를 이야기하면서 우리는 양승태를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양승태가 법원에 블랙리스트를 만들고 말 안 듣는 판사들을 갖다가 뭐 정리를 하기 위해서 다른 관리하기 위해서 명단을 만들도록 시켰다는 것. 그거는 정당한 권리이냐 아니냐를 따져야 되겠죠. 정당한 권리가 아니지요. 정당한 권리가 아니기 때문에 직권남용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지만 직권남용으로 보기가 어려운 겁니다. 왜? 일반적인 자기 직권, 자기 권한 내에 있는 겁니다. 이거는 직권이 아니라 그냥 불법행위를 한 겁니다. 그러니 검찰이 기소할 때 위법한 행동만으로 직권남용이라고 해서 기소를 하면, 우병우처럼 기소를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거는 그냥 불법행위입니다. 불법행위에 대해서 기소를 해야죠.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로 하면 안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극단적인 예를 들겠습니다. 군대에서 어떤 사병이 총을 들고 난사를 했습니다. 누구 하나를 죽이기 위해서 난사를 한 게 아니라 그냥 거기 있는 사람 다 죽든지 말든지 상관도 안 하고 그냥 쏴버린 겁니다. 그랬을 경우에 살인의 고의가 우리나라에선 인정이 안 됐습니다. 과거에. 살인의 고의가 인정이 안 된다면 살인죄로 기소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과실치사, 상해치사 이런 식으로 기소할 수밖에 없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왜 살인죄로 기소를 안 하느냐, 검사가 왜 그 모양이냐 이런 말들을 많이 듣습니다. 근데 살인죄로 기소했는데 살인의 고의를 증명을 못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살인죄에 대해서는 무죄가 나옵니다. 그러면 멀쩡히 걸어나가겠죠, 법정에서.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살인죄로 기소를 안 하고 과실치사나 상해치사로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법 규정에 대해서도 우병우한 행동만으로도, 위법한 행동만으로 직권남용이다? 이렇게 성립되지가 않습니다. 자, 다시 돌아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재명 지사가 했던 행위에 대해서 직권남용이냐라고 따질 때 첫째, 그게 직권에 해당하느냐를 따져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직권에 해당하는 바임에도 불구하고 그 직권에 일탈과 남용이 있었느냐, 그걸 따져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따지지 않고 일반적으로 잘못됐다, 형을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 이재명 지사의 판단이 이렇게 돼 있을 때, 재판이 이렇게 됐을 때, 만약에 이 재판이 그런 식으로 끝나버린다면 앞으로 모든 시장군수구청장 아무나 다 잡아놓을 수 있지 않느냐, 이거 안 된다, 이런 논리가 성립하면 안 됩니다. 이거 엉터리입니다. 그렇게 되지도 않고요. 그런 일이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은 법규를 따르고 그 법규를 따르기 위해서 보건소장과 그 정신보건센터장을 불러서 하나하나씩 확인해가면서 일을 한 겁니다. 그거를 정치적 이유로 해서 한 사람의 훌륭한 정치인을 만신창이를 만들기 위해서 해버렸던 이 짓들이 과연 올바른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건 다릅니다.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